생각 하나를 바꾸면 어두운 세상이 밝음으로 바뀝니다. 달마공원의 김류현입니다. 풍요와 빈곤. 풍요는 독이 될 때도 있고 빈곤이 약이 될 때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모임이라면 어디든 안 끼는 데가 없고 늘 맥이 없이 게으르며 걸핏하면 화만 내는 사람, 쥐뿔도 없는 주제에 욕심만 커서 일확천금을 노리며 두 눈에 쌍불을 켠다면 이것은 파멸의 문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풍요를 통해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 사람에게는 풍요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것이 되겠으나 풍요를 향락을 위해 쓰는 사람에게는 풍요는 썩는 물과 같아 스스로를 냄새나게 합니다. 풍요로운 자가 목적의식이 없으면 게으름에 빠지기 쉽습니다. 자기가 이루지 않은 풍요는 풍요의 깊은 의미를 알지 못하기에 부모가 이루어 놓은 풍요 앞에서 게으르고 오만하기 쉽고, 이러한 경우 풍요는 독이 되어 자기를 부패하게 만듭니다. 쉽게 얻은 물질은 지키기 어렵고 힘들어 얻은 물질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어떠한 경우든지 남을 무시하고 자만하는 태도는 아름답지 못하고 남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면 결국은 망하게 됩니다. 풍요의 길이란 열심히 일한 농부가 풍성한 가을을 맞이하는 것과 같습니다. 빈곤은 누구에게나 고통이 되나 하고자 하는 자에게는 장벽이 될 수 없고 도전하는 자에게 이보다 좋은 약이 없습니다. 하고자 하는 자는 빈곤을 통해 벽을 뚫을 때마다 자기의 힘이 자라나는 것을 알 수 있고 자기와 세상이 투명하게 드러나기에 자기가 커가는 기쁨을 맛볼 수 있으며 이것은 빈곤의 아름다움입니다. 그래서 빈곤이 악일 수 없고 풍요가 선이라고 단정 지을 수 없습니다. 자신의 요구가 있을 때 우리는 항상 가난한 자가 되어 정진할 때 내 속 안에서 살이 찌고 새로운 피가 솟아납니다. 모든 사람은 자기 스스로 이룬 것에 대해 가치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빈곤한 자가 이루어낸 풍요는 누구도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